e스포츠라고 한다는 것이 결국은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구축해 나아가는 새로운 무언가라고 보았을 때 이 프로리그야말로 가장 이상적인 e스포츠의 모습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었고요. 더구나 오늘 이제 많은 시청자분들이 호응해 주시는 거 보면서 많이 놀랐고 감탄했고 정말 대단한 리그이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멋지게 잘 꾸려 나갈 수 있는 리그가 되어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은 되게 재밌었어요. 보통 개인 방송이라 그래서 퀄리티도 안 좋을 줄 알았는데 퀄리티도 좋았고 준비력도 좋았고 옆에 하는 또 김봉준 씨랑은 제가 워낙 <laughs> 옛날 때부터 같이 좀 한솥밥 먹었었고 케미도 좋고 해서 진짜 재밌게 잘했어요.
아, 뭐 오래간만에 정말 재밌었습니다. 예, 확실히 스타크래프트가 진짜 재밌는 게임이구나 이런 생각했고, 뭐 강민 그리고 김봉준 이렇게 옛날에 함께했던 친구들하고 함께해서 다시 한번 함께해서 그것도 정말 좋았고 재밌어요. 예.
좀 많이 불안했어요. 예, 스타랑 선 놓은 지 너무 오래됐었고, 그리고 경기도 많이 안 봤었고, 근데 해설 섭외가 들어오고 나서 MPL 리그를 처음부터 다시 봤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기대가 됐었고, 그리고 밤잠을 설쳐가면서 경기를 다시 보면서 오늘 중계를 하게 됐는데 정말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그리고 현재도 아직까지 정말 스타1 프로리그를 다시 부활한 것만으로도 많은 분들도 그렇지만 저 또한 기대를 했었고, 같이 함께 한 것만으로도 정말 행복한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프로리그를 사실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제가 방송을 그래도 거의 1년 가까이 좀 이제 쉬다가 사실 뭐 저도 이제 리그를 진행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그러면서 방송을 좀 뭔가 좀 그냥 약간 잠수하는 느낌으로 쉬었는데 갑자기 또 여기 나와가지고 내가 중계를 하는 게 저의 팬 시청자분들이 좀 불편해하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 걱정도 많이 하고, 근데 그러다가 제가 앞으로 또 계속 방송을 할 생각이 사실 그렇게 있진 않아요. 다른 이제 좀 사업도 하고 있고 그래도 뭐 이런 자리에 나와서 좀 한번 이제 인사 느낌으로 이렇게 지내고 있고 뭐 그동안 어떻게 지냈고 또 이렇게 얘기를 좀 하고 싶어서 하게 됐고요. 뭐 이제 그런 생각을 갖고는 왔지만 막상 또 여기 와서 중계를 해보니까 또 저의 본업이기도 했었고 하면서 굉장히 재미있었고 스타원이 계속해서 이렇게 이제 개인 리그가 아닌 팀 리그 단위의 리그들이 많이 열려서 계속 유지가 됐으면 하는 또 그런 바람도 생겼습니다.
일단 제가 이제 속해 있는 또 KT 경기를 또 봐서 좋았고 재밌고 즐겁게 보면서 중계를 했던 것 같아요. 예, 뭐 저도 이제 개인 방송을 한 적이 있고 뭐 다른 중계도 하고 그렇긴 한데 스타는 참 이렇게 오래된 게임인데도 뭔가 좀 열광하게 만드는 그 무언가의 큰 힘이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즐거웠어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재욱입니다. 이번에 이제 봉준이가 개최하게 된 MPL 무 프로리그 덕분에 6년 만에 제가 다시 한번 프로리그를 경험하게 됐습니다. 이제 근데 정말 많은 팬분들이 뭐 프로리그 보고 싶다, 팀 단위 리그 보고 싶다 이런 말씀 정말 많이 하셔가지고 저도 이제 내심 속으로는 다시 한번 그런 프로리그를 경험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이렇게 봉준이가 좋은 리그를 만들어주게 돼서 팀원들과 같이 하게 됐는데 진짜 오랜만에 너무 가슴이 뛰고 설레이고 좋은 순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이런 프로리그가 자주자주 열렸으면 좋겠고 진짜 한 경기 한 경기가 다 진짜 제 경기처럼 응원하고 좋아했던 막 그 시절로 돌아간 것 같아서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영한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2012년에 마지막 프로리그를 끝으로 이제 더 이상 열리지 않았던 스타원 프로리그가 우리 와꾸대장 봉준이가 기획하고 의도하여 이번에 프로리그가 열리게 됐었어요. 사실 이제 프로리그 하면은 프로 선수들의 등용문, 데뷔하는 무대, 그리고 팀, 12개의 팀이 활약했던 그런 무대였었는데 각 팀마다 좋아하는 선수들이 있고 팬덤이 있고 팀별로 그 팬분들끼리 응원하는 그런 문화가 만들어져 있었던 굉장히 역사가 깊은 프로리그였었는데 이번에 봉준이가 이렇게 이 좋은 리그를 만들어줘서 너무 감사하고 이 리그에 참여시켜준 것 또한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번 대회에 참여하면서 사실 그동안 ASL 이후에 뭔가 제 스스로 이 긴장감, 심장이 떨리는 일이 별로 없었는데 이번 기회에 제가 가진 모든 플레이들, 가진 재밌는 게임들을 이번 대회에서 모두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조기석입니다. 6년 만에 프로리그를 하게 된 저의 생각은 정말 이제는 다시 없을 줄 알았던 이 팀 단위로 하는 이 프로리그를 하게 돼서 너무 감회가 정말 새롭고 매경기 매경기 할 때마다 진짜로 현역 때처럼 너무 떨리고 긴장되고 또 팀의 다 같이 준비하고 그 과정이 너무나도 가슴이 벅차오르는 것 같아요. 진짜로 이거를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일단은 이렇게 프로리그를 하게 돼서 너무 진짜 너무 기쁘고 너무 좋아요. 진짜로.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봉준이 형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이 프로리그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그것만으로도 진짜 정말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SK텔레콤 T1 전 프로게이머 임홍규입니다. 반갑습니다. 6년 만에 이렇게 봉준이 형이 프로리그를 열어줘가지고 정말로 재밌게 대회를 할 수 있었는데, 저는 어쨌든 간에 처음 데뷔잖아요. 처음 데뷔여가지고 정말 떨리고 정말 부담감도 많이 가졌는데, 이렇게 그 바탕이 될 수 있었던 거는 이제 봉준이 형의 대회 준비였던 것 같아요. 정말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대회를 진행해보기도 했었는데 정말 이렇게 퀄리티 높은 대회를 진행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 개인 방송에서, 그것도 개인 방송에서 케이블 TV만한 퀄리티를 내기가 정말 힘든데, 이제 정말 열정을 쏟고 열심히 봉준이 형이 준비를 하니까 저도 그만큼 대회하는데 긴장도 하고 부담도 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최선을 다하려고 했었기도 하고, 결과는 좋지 못했지만, 이제 다음에 또 이런 대회가 주어진다면 그때는 정말 겸손한 자세로 <laughs> 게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정말 봉준이 형한테 너무 고맙고, 우리 진행 도와주신 우리 스태프분들한테도 너무 고생했다고 얘기 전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웅진 주장 오메킴입니다. 여러분들. 스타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가 생각하기에 많은 스타팬분들이랑 인터넷 방송 팬분들이 진짜 좋아하고 같이 즐길 수 있는 재밌는 컨텐츠가 아닌가 싶고, 그리고 스타 BJ분들도 예전에 진짜 잘 나갔던 프로게이머들도 프로리그 한 경기 나가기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준비했었는데, 그때 그 향수를 다시 일으키면서 진짜 예전에 프로게이머 생활할 때처럼 열심히 준비해서 이번에 프로리그에 임했거든요. 진짜 이런 기회를 만들어준 우리 봉준이랑 또 여러 관계자분들, 그리고 전설의 이제 레전드 스타게이머 선배님들이 오셔서 해설도 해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계속 계속 무프로리그가 잘 돼서 2회, 3회도 열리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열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웅진은 아쉽게 떨어졌지만 너무 즐거웠던 추억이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CJ엔투스 주장 김정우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프로리그가 열리게 됐는데, 일단은 이 프로리그 열어준 아프리카랑 이제 우리 봉준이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번에 하면서 이제 오랜만에 이제 팀 대 팀으로 이제 대회를 하다 보니까 옛날 느낌도 나고, 또 간만에 이제 팀원들하고 결속력 있게 이제 하면서 재밌게 이제 대회 치렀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이번 무프로리그에서 KT 주장을 맡았던 박정석입니다. 정말 6년 만에 무프로리그로 재탄생을 하게 됐는데 정말 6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 또 응원을 받고 있다는 그런 생각을 새삼 하게 됐습니다. 결승전도 성황리에 잘 치러지길 바라고요. 제2의, 제3의 무프로리그가 열리게 된다면 그때는 제가 좀 준비를 잘해서 꼭 출전을 한번 할 수 있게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무프로리그 화이팅!
안녕하세요. 팔게임단 주장 염보성입니다. 일단은 6년 만에 프로리그가 열렸는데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고 또 봉준이한테 수고했다는 말 전해주고 싶고요. 하면서 사실 옛날 프로리그랑 똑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사실 온라인에서 하는 거지만 정말 저희 팀원 한 경기 한 경기 할 때마다 정말 프로리그 벤치에서 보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었고, 정말 우리 멤버들끼리도 서로 연습하고 뭐 진짜 어떻게 할까 막 이렇게 상의하는 게 정말 옛날 프로리그 그 느낌 그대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재밌었었던 것 같고 많이 응원해 주셨는데 결과가 너무 안 좋아서 좀 너무 죄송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번에 또 열리게 되면은 그때는 꼭 제가 나가서 팀의 보탬이 되는 선수가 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자, 6년 만에 열린 프로리그에 대한 본인의 생각. 이거 본인이 열어놓고 칭찬해달라는 겁니까? 봉준씨? 석이 나가네? 그래도 이번만큼은 사실 칭찬받아 마땅하죠, 여러분들. 잘했습니다. 잘했고요. 그리고 우리 또 선수분들께서도 한 경기 한 경기 명경기를 계속 잘 펼쳐주고 계시고, 우리 또 팬분들께서도 잘 즐겨주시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6년 전에 그 프로리그 때 그 느낌으로다가 재밌게 잘 즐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덕분에.
안녕하세요. 이제동입니다. 이번에 6년 만에 프로리그 열어주신 봉준님한테 굉장히 감사드리고 8게임단으로 출전을 해서 결과는 좀 아쉽지만 팀원들이랑 오랜만에 옛날 생각도 나고 경기 준비하면서 프로리그 확실히 팀 단위 리그로 게임을 하니까 굉장히 책임감도 남다르게 되고 옛날 생각이 굉장히 많이 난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좋았고 혹시나 다음 기회가 또 생기게 된다면 그때는 진짜 준비 잘해가지고 네, 그때는 진짜 폭군 이제동의 모습을 꼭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네, 모두 수고 많으셨고 봉준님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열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송병구입니다. 이번 무 프로리그를 통해서 스타원 6년 만에 다시 프로리그를 시작하게 됐는데 정말 참여하는 선수 입장에서 옛날 생각이 나면서 되게 기뻤어요. 연습하는데도 되게 신이 나고 이제 보는 시청자분들도 되게 신이 났을 거라고 생각해요. 옛날만큼 이제 많은 선수들이 있고 많은 팀들이 존재하지는 않지만 이 선수들의 열정 하나만큼은 옛날이랑 똑같이 돌아가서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제 멋진 경기들도 많이 나왔고 참가자 또한 즐길 수 있는 대회가 됐던 것 같은데 진짜 열심히 준비한 만큼 시청자분들이 많이 즐거운 컨텐츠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상보다 정말 많은 분들이 같이 즐긴 거에 대해서 상당히 놀랐거든요. 아마 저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분들이 다 놀라셨겠지만, 아직도 정말 스타를 사랑하는 분들이 이렇게 많다. 이게 지속돼서 활성화되면 진짜 말도 안 되는 숫자가 나올 수도 있겠구나. 동시 시청자 100만이 넘을 수도 있겠구나.
근데 지금 아프리카 스타판의 시장 규모로 생각을 했을 때 MPL은 상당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할 것 같아요. 꼭 필요한 리그인 것 같고요. 앞으로도 좀 더 규모가 커져서 많은 선수들이 참여하고, 그리고 참여하지 않은 그런 팀들도 다 참여를 해서 짜임새 있는 리그로 명실상부한 스타원 마지막까지 가는 그런 스타원의 리그가 되었으면 합니다.
향수를 느낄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 이런 프로리그가 저는 계속 열렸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런 프로리그를 개최할 수 있는 사람은 또 김봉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김봉준이 제가 이게 좀 적자가 심하다고 들었어요. 적자 조금만 더 보고 모두를 위해서 계속 이런 프로리그를 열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게 옛날부터 나는 이런 생각을 해왔습니다. 어쨌건 이 스포테인먼트, 우리 이제 엔터테인먼트, 그죠? e스포츠와 엔터테인먼트인데, 이 엔터테인먼트라고 하는 거는 팬이 있으면 가능해요, 팬이. 예, 근데 막 동시 막 지금도 뭐 이렇게 막 아까 보니까 막 7만 막 이런 얘기도 하고 막 그러던데, 이런 여러 BJ들의 이렇게 방송 합치면 40만 이상씩 이렇게 시청하신다고 그러던데, 그럼 가는 거죠. 난 더 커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예, 이 시작이 그렇게 크진 않지만 점점 점점 더 체계도 잡고, 응? 멋있게 확장해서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타 팬들에게 또 한마디를 해드리자면, 정말 제가 처음에 아프리카 왔을 때부터 아, 이제 스타판은 1, 2년 있다 망한다, 정말 2년 있다 망한다, 1년 있다 망한다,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매년마다 들렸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이제 2년만 하다가 군대 가야겠구나 이랬는데, 결과적으로는 계속 계속 하다 보니까 어느새 6년이란 세월이 흘렀어요. 6년이란 세월이 흘러가지고 이렇게 제가 방송도 계속 꾸준하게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정말 처음에 방송했을 때는 가정환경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진짜 뭐 다른 분들도 그러신 분들 많겠지만 정말 어려웠었어요. 하지만 이제 방송 진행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물심양면으로 후원도 해주시고 응원도 해주시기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뭐 부모님한테 용돈도 많이 챙겨드리고, 제가 또 독립도 결혼도 하고 아기도 낳고 이렇게 진짜 생사오락을 함께 한 것 같아서 너무 여러분들한테 감사하고 이 은혜 가슴 깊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계속 꾸준하게 사랑해 주시고 또 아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해드린 것도 없고 받기만 받았지만 너무 감사합니다.
아프리카에서 어떻게 보면 스타 팬분들이 있기에 스타 BJ들이 존재하는 거거든요. 근데 꾸준히 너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좀 스타를 <laughs> 좀 많이 안 했어요, 사실. 왜냐면 제가 실력이 또 줄다 보니까 이제 먹고 살려고 다른 뭐 길도 많이 찾고, 그래도 뭐 꾸준히 예전에 비해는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꾸준히 해왔었는데, 그래도 한결같이 스타 팬분들한 뒤에서 묵묵히 응원해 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스타 BJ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제 몇몇 주축 선수들이 이제 군대도 가는데 그 선수들 군대 간다고 해도 스타파는 제가 봤을 때 계속될 것 같고, 정말 재밌는 방송 많이 할 것 같으니까 우리 스타 BJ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 스타 팬분들 때문에 아직까지 계속 저희 게이머분들이 계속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이번 프로리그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좋아해 주셨는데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진짜 우리 스타 팬분들이 없었으면은 이 선수분들도 없는 거고 이 문화 자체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스타크래프트를 아직까지 사랑해 주시는 우리 팬분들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진짜로. 앞으로도 정말 열심히 연습하고 또 갈고 닦아서 좋은 경기, 좋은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고, 또 재미는 조금 부족하지만은 열정 있는 BJ가 되도록 우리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프로리그 화이팅!
참 이렇게 20년이라는 세월이 유지될 수 있는 거는 정말 딱 하나거든요. 팬분들, 시청자분들. 근데 그분들이 없으면 20년이 아니라 2년도 못 갈 거예요. 근데 그분들이 항상 계셨기 때문에, 옆에 있어줬기 때문에 이렇게 세월이 흘러도 제가 또 스타에 관련된 또 방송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이 있기에 e스포츠가 탄생을 했어요. 지금은 20년째지만 30년이 되는 해에도 앞으로 10년 뒤에도 딱 이렇게 좀 많은 분들이랑 즐길 수 있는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또 여러분들의 큰 사랑이 필요하겠죠. 또 어쨌든 모든 것들은 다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진심으로 정말 스타크래프트 사랑해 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막 누군가 대표하는 건 아니지만 제 개인으로서도 감사하다고 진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말씀 드려도 되는지. 제가 KT 5위 뽑아서 결승 갔다는 그런 소문이 있는데 그건 아니고 지훈님이 잘하시고 또 영호도 잘하고 성균이 성대님 잘하셔서 그런 거라고 믿고요. 여러분들 무프로리그 결승전도 또 재밌게 봐주시고 즐거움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결승전은 저도 직관 갑니다. 아, 감사합니다.
정말 뭔가 그런 팬분들이 계속해서 사랑해주시고 뭔가 이거에 대한 애정을 가져주시는 게 정말 감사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스타가 살 수 있었던 거는 이제 팬분들 덕이 아닌가 하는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거의 반평생을 스타에 바쳐왔는데 일단 그런 점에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라도 이제 쓰지 않으면 설 자리가 사실상 스타에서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응원을 해주셔서 스타가 계속 발전하고 계속 이어질 수 있게끔, 그리고 저같이 쓸모없는 인재들도 쓸 자리가 있게끔, 많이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모든 게이머들이 거기에 대한 응원에 대한 보답을 해드릴 겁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좀 4강에서 아쉽게 떨어졌지만 다음에 또 열리게 된다면은 좋은 경기로 이제 보답드리겠고요. 앞으로도 CJ 엔투스 많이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번에 삼성으로 참여하게 됐는데 항상 매번 응원해 주시고 또 앞으로도 계속 응원해 주시는 삼성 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이번 2018 봉준이 무프로리그 흥하자 화이팅!
그리고 스타팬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화이팅!
오래간만에 함께해서 정말 좋았고, 예, 유쾌한 시간이었습니다. 예, 참 오랜만에 굉장히 많이 웃었네요. 예, 미니하고 이제 우리 봉준이하고 참 재밌는 친구들이기도 하고. <laughs> 저는 뭐 이제 50도 넘어서고 막 이랬는데, 난 마음 아직도 애 같거든. 예, 아직도 저는 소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즐거운 시간이 너무 좋았고, 여러분들도 언제나 이렇게 재미있는 e스포츠와 함께 해주세요.
아직까지도 스타원을 사랑해주시는, 그리고 과거에 사랑해주셨던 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 또한 앞으로도 영원히 스타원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PL 시즌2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요, 여러분들. 가맙대!
그리고 팬 여러분들, 이번 프로리그 이제 솔직히 정말 죄송한 게 옛날 T1의 명성에 걸맞지 않게 이제 좀 8강 탈락을 하게 돼가지고 너무 죄송한데, 오랜만에 진짜 팀 단위 리그 경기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고, 이제 옛날 T1 팬분들이면 좀 어색하실 거예요. 옛날에 이제 뭐 요한이 형, 연성이 형, 뭐 그리고 뭐 태민이 형, 뭐 용욱이 형, 성재 형, 뭐 그리고 막 이제 태경이, 명훈이 다 없고 진짜 현재 때 전적이 없었던 홍규, 그리고 신인이었던 윤종이가 이제 에이스가 되고, 이제 재혁이 형과 제가 어느새 벌써 최고참이 됐는데, T1 하면 리빌딩이잖아요. T1 계속 리빌딩 되고 있으니까 다음 시즌 꼭 기대해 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유일한 T1 테란이었던 은시, 앞으로도 응원 많이 부탁드릴게요. 예. 여러분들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스타 많이 좋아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한 가지 그 팬분들한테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은, 이런 좋은 의도의 대회들이 앞으로도 더 이어지려고 하면은 많은 사랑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번 무프로리그 1회를 이제 성공적으로 저는 치렀다고 생각하는데, 계속된 관심과 사랑이 이어진다면은 이런 좋은 대회를 봉준님께서 아니면 뭐 다른 <laughs> 분께서 2회, 3회 계속 열어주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단 너무 이 대회에 참가하는 동안 너무 행복하고 기뻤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다음에 이렇게 대회가 언제 열릴지 모르겠지만 준비된 모습으로 항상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가겠습니다. 그랜드라인입니다. 경기 시작요!
정말 중요한 경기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T1을
끝까지 갑니다.
최종 경기가 아니라
<laughs> 한시를 밀어야 돼. 한시를 밀어야 돼. 한시를 밀어야
김윤환도 lurker 전진은 좋았습니다만 그
야!
아유, 감사합니다.
대화에 좀 참여하면 안 될까?
시장에서 맞아요. 충실하고 한다는 것이 결국은
제2의, 제3의 무프로리그가 열리게 된다면 그때는 제가 좀 준비를 잘해서 출전을 한번 할 수 있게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다음에 이렇게 대회가 언제 열릴지 모르겠지만 준비된 모습으로 항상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열리게 된다면 좋은 경기로 이제 보답드리겠고요.
MPL 시즌 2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요, 여러분들.
시험 계속 리빌딩 되고 있으니까 다음 시즌 꼭 기대해 주시길 바랄게요.
혹시나 다음 기회가 또 생기게 된다면 그때는 진짜 준비 잘해가지고 그때는 진짜 폭군 이제동의 모습을 꼭 보여드리고 싶습니다.